팬덤 전쟁 유튜브 트로트 오월 구독자 탑 십 순위 대공개. 믿기지 않는 결과에 대격변 예고. 치열한 경쟁 속 일 위 깜짝 차지한 스타는 누구? 미스터 트롯 삼 부나 현역가왕 이 분의 열기가 식을 줄 모르는 가운데 방송이 막을 내린 후에도 가수들을 향한 팬덤의 뜨거운 사랑은 유튜브 구독자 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연의 순위와는 별개로 팬심으로 똘똘 뭉친 팬덤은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들의 유튜브 채널을 꾸준히 성장시키고 있죠. 그렇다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두 오디션 프로그램 현역가왕과 미스터트롯 삼 분의 탑 십 가수들 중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유튜브 구독자 순위에서 영광의 일 위를 차지한 스타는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양대 오디션 탑 십 가수들의 유튜브 구독자 순위를 십사 위부터 전격 공개합니다. 현역가왕 and 미스터트롯 삼 유튜브 구독자 순위 대공개. 십사 위 민수현, 포고 엔터테인먼트. 최근 한일 톱텐쇼에서 한층 더 깊어진 가창력으로 현장은 물론 안방극장까지 뜨겁게 달궜던 민수현님이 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경상북도 문경으로 현역가왕이 단합대회를 떠나 약돌돼지, 더덕구이, 족살찌개 등 푸짐한 한상을 폭풍 흡입하는 초특급 먹방쇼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군침을 자극했죠. 민수현님 소속사의 유튜브 채널인 포고 엔터테인먼트 구독자는 천사십 명을 기록했습니다. 십삼 위 남궁진, 남궁진 티비. 전국 투어 중인 티비조선 인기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 분 탑 육가 대구 공연의 특별 게스트로 출연해 달구벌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마음이 말랑말랑해지는 마카롱 보이스와 진한 감성으로 팬들에게 뜻깊은 시간을 선물한 남궁진 님의 유튜브 채널 남궁진 티비는 구독자 천칠백십 명으로 십삼 위에 랭크됐습니다. 십이 위 추혁진, 투스타 추혁진. 제이티비씨 예능 가는 형님에 출연해 웃음과 감동이 어우러진 무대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추혁진 님이 십이 위입니다. 형님들과의 티키타카를 통해 유쾌한 케미를 보여줬고 무대 위에서는 때로는 진지하게, 때로는 유쾌하게 자신을 표현하며 음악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어르신 팬들에게는 아들이자 어린 팬들에게는 동네 오빠 같은 이미지로 꾸밈없이 다가가고 싶다고 전한 추혁진 님의 유튜브 채널 투스타 추혁진은 구독자 천칠백칠십 명을 기록했습니다. 십일 위 김수찬, 오피셜 김수찬. 불후의 명곡 주현미 특집에서 주현미님의 친딸 수현님을 제치고 애제자 테스트 일 위에 올라 눈길을 끌었던 김수찬님, 이날 같이 듀엣곡도 발매하고 개인 연락처도 가지고 있다며 최장 다섯 시간 사십 분 동안 통화한 적도 있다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죠.
특히 세뱃돈까지 받았다는 말에 정작 수현님은 엄마한테 세뱃돈 받은 적 없다라고 해 폭소를 자아내기도 한 김수찬님의 유튜브 채널 로피셜 김수찬은 구독자 육천이백삼십 명으로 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십 위 김중연, 가수 김중연 모세. 사랑의 콜센터 스타즈 첫 방송에서 김중연님을 이상형으로 꼽은 팬이 등장하며 스튜디오 분위기를 달아올랐습니다. 오빠는 몸만 오면 돼 라는 팬의 과감한 멘트에 얼굴을 붉히며 수줍은 미소를 지었고, 이어진 예비 장모님과의 전화 연결까지 더해지며 장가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점화되어 화제가 되고 있는 국민사위 김중연님의 유튜브 채널 가수 김중연 모세는 구독자 육천이백칠십 명으로 십 위에 올랐습니다. 구 위 에녹, 에녹. 불후의 명곡에서 주현미님의 데뷔 사십 주년을 기념하는 헌정 무대가 이어진 가운데 주현미님의 대표곡 짝사랑을 선곡해 무대에 올라 특유의 섬세하고 절제된 감정 표현으로 원곡의 애절함을 극대화하며 명곡 판정단의 눈시울을 적신 에녹님. 각종 무대에 올라 카멜레온 같은 매력을 발산하고 있는 에녹님의 유튜브 채널 제녹은 구독자 육천칠백팔십 명으로 구 위에 랭크됐습니다. 팔 위 신승태, 신승태. 한일 톱텐쇼에서 예능감과 무대 장악력을 동시에 보여주며 존재감을 과시했던 신승태님. 문경 단합대회에서 승부욕을 선보이는가 하면 박서진님과 함께한 듀엣곡 나무꾼에서도 흥을 폭발시켰습니다. 또한 지난 오월 오일 디씨 트렌드 트로트 남자 부문 인기 투표에서는 일 위를 차지해 깊은 무대 장악력으로 현장 팬뿐만 아니라 온라인 투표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입증한 신승태님의 유튜브 채널 신승태는 구독자 만 천육백 명으로 팔 위에 올랐습니다. 칠 위 철록담, 철록담의 이정표. 불후의 명곡 아티스트 주현미 특집에 출연해 눈물의 블루스를 선곡, 짙은 음색과 감각적인 편곡, 재즈풍의 흥겨움이 어우러진 무대로 주현미님의 극찬을 받았던 철록담님, 이제야 제가 제 옷을 입은 것처럼 감격스럽고 행복합니다. 라고 말하며 트로트를 향한 진심을 드러냈고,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손태진님을 꺾고 일 승에 이어 최종 우승까지 거머쥔 철록담님의 유튜브 채널 철록담의 이정표는 구독자 만 육천오백 명으로 칠 위에 올랐습니다. 육 위 강문경, 강문경. 한일 톱텐쇼에서 트로트 가수 서주님은 강문경님과 함께한 십이 년의 여정을 밝히며 뽕시인이라는 별명에 걸맞은 성장사를 전격 공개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첫 만남을 떠올리며 당시 노래는 정직했고 담백했는데 여러 색을 입혀주면 분명 멋진 소리를 낼 수 있겠다고 느꼈다라고 말하며 단기간 성공보다는 긴 호흡으로 성장을 택한 판단이 지금의 강문경님을 만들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강문경님의 유튜브 채널 강문경은 구독자 이만 팔천오백 명으로 육 위에 랭크됐습니다. 오 위 김용빈, 김용빈. 미스터트롯 삼 분 전국 투어 대구 콘서트에서 김용빈님의 인기가 어마어마했죠. 대구에서 나고 자란 미스터트롯 삼 분진 출신으로 제가 태어나고 자란 곳이 대구이고 지금의 저를 있게 해준 것도 대구입니다. 고향 대구에서 그것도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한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라며 감격했습니다. 이어 최근 대구 한 지산에 큰 산불이 일어나 피해 입으신 분들 잘 회복해서 일상을 되찾으시길 바라겠다 라는 말도 잊지 않은 김용빈님의 유튜브 채널 김용빈은 구독자 삼만 삼천백 명으로 오 위에 올랐습니다. 사 위 환희, 환희팅 환희. 현역가왕 이 분에 출연해 최종 팔 위에 오르며 트로트 가수로의 전향을 알렸던 환희님의 현역가왕 이 분 전국 투어 무대에 합류해 안방과 무대를 오가는 다채로운 활동을 이어가고 있고, 예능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해 지금껏 보지 못했던 솔직한 일상부터 폭넓은 음악 행보로 전 세대 사랑을 받고 있는 무대 위의 모습까지 반전 매력 가득한 하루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환희님의 유튜브 채널 환희팅 환희는 구독자 삼만 육천삼백 명으로 사 위에 랭크됐습니다. 삼 위 남승민, 남승민 티비. 사랑의 콜센터 스타즈에서 군 복무 중인 가운데 탑 칠 멤버들과 함께 깜짝 출연해 눈길을 끌었던 남승민님, 오랜만에 방송에서 만난 남승민님의 등장은 시청자들에게 큰 기쁨이 되었고 탑 칠 멤버들과의 자연스러운 케미 속에서 훈훈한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군 복무로 활동은 잠시 멈췄지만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이어가는 진심 어린 모습으로 응원이 이어지고 있는 남승민님의 유튜브 채널 남승민티비는 구독자 사만 삼천구백 명으로 삼 위에 올랐습니다. 이 위 박지현, 박지현. 얼마 전 김희재 님이 진행하고 있는 더 트롯쇼에 출연해 그 또한 내 삼인대를 열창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울리는 무대를 펼쳤던 박지현님, 절제된 감정과 섬세한 표현력으로 원곡의 감동을 더욱 짙게 만들었고 조용하면서도 단단한 보이스는 관객들에게 위로를 동시에 전달했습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호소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팬들에게 진한 감동을 남기고 있는 박지현님의 유튜브 채널 박지현은 구독자 사만 칠천팔백 명으로 이 위에 올랐습니다. 대망의 일 위, 압도적 존재감 박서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양대 오디션 유튜브 구독자 수 영광의 일 위는 바로 박서진 님입니다. 박서진 님의 유튜브 채널 박서진은 구독자 이십이만 칠천 명으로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한일 톱텐쇼에서 박서진 님의 주도로 경상북도 문경에서 현역들의 단합대회가 큰 화제를 모았죠. 문경 별미 먹방부터 출렁다리 노래방, 문경새재 버스킹까지 맹활약하며 색다른 웃음과 감동, 힐링을 선사했습니다.
이는 화요일 예능 프로그램 중 전 채널 시청률 일 위를 차지하는 위력을 발휘하며 박서진 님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박서진 님, 다시 한번 일 위 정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의 유튜브 채널 활약 기대. 이번 유튜브 구독자 순위를 통해 미스터트롯 삼 부나 현역가왕 이 분 출신 가수들의 뜨거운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팬덤의 규모와 활동이 유튜브 구독자 수에 직접적으로 반영된다는 점에서 팬들의 적극적인 응원이 가수들의 성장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직 유튜브 채널 개설 소식이 전해지지 않은 진해성, 유지, 최재명, 김준수, 신유, 손비나 님들의 유튜브 채널 개설 소식이 전해지면 핫토픽 티비에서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들 트로트 스타들이 유튜브를 통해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며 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기대해 봅니다. 트롯 팬덤 전쟁, 유튜브 구독자 수로 본 최고 인기 스타는? 미스터 트롯과 현역가왕 이 분가 막을 내렸지만 트롯 팬들의 열기는 여전히 뜨겁습니다. 경연을 통해 재평가된 가수들을 향한 팬덤은 정해진 순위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현역가왕과 미스터트롯 삼 분 양대 탑십 가수님들 가운데 유튜브 구독자 수 일 위는 누가 차지했을까요? 내용을 전하기 앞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양대 오디션 탑십의 유튜브 구독자 순위 십사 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순위 십사 위부터 십 위. 십사 위 김소유, 포고 엔터테인먼트 천사십 명. 한일 톱텐쇼에서 한층 더 깊어진 가창력과 다채로운 무대로 현장은 물론 안방의 열기까지 뜨겁게 달궜죠. 경상북도 문경으로 현역가왕이 단합대회를 떠나 문경의 특산물인 약돌돼지와 더덕구이, 족살찌개까지 푸짐한 한상을 폭풍 흡입하는 초특급 먹방쇼를 선보여보는 이들의 군침을 자극했습니다. 소속사 유튜브 채널로 보입니다. 십삼 위 남궁진, 남궁진티비 천칠백십 명. 전국 투어 중인 티비조선 인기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 분 탑 육가 달구벌을 뜨겁게 달궜는데요. 서울, 진주, 부산에 이어 네 번째로 열린 대구 공연의 특별 게스트로 출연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마음이 말랑말랑해지는 마카롱 보이스와 진한 감성으로 팬들에게 뜻깊은 시간을 선물했습니다. 십이 위 추혁진, 투스타 추혁진 천칠백칠십 명. 예능 가는 형님의 출연에 웃음과 감동이 어우러진 무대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분입니다. 형님들과의 티키타카를 통해 유쾌한 케미를 보여줬고 무대 위에서 때로는 진지하게, 때로는 유쾌하게 자신을 표현하며 음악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어르신 팬분들에게는 아들이자 어린 팬분들에게는 동네 오빠 같은 이미지로 꾸밈없이 다가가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십일 위 김수찬, 오피셜 김수찬, 육천이백삼십 명. 불후의 명곡 주현미 특집에서 주현미님의 친딸 수현님을 제치고 제제자 테스트 일 위에 올라 눈길을 끌었죠. 이날 같이 듀엣곡도 발매하고 개인 연락처도 가지고 있다며 최장 다섯 시간 사십 분 동안 통화한 적도 있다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했으며 특히 세뱃돈까지 받았다는 말에 정작 수현님은 엄마한테 세뱃돈 받은 적 없다라고 해 폭소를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십 위 충길, 가수 임충길 모세, 육천이백칠십 명. 사랑의 콜센터 스타즈 첫 방송에서 가수님을 이상형으로 꼽은 팬이 등장하며 스튜디오 분위기가 달아올랐고 오빠는 몸만 오면 돼 라는 팬의 과감한 멘트에 얼굴을 붉히며 수줍은 미소를 지었는데요. 이어진 예비 장모님과의 전화 연결까지 더해지며 장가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점화되어 화제가 되고 있는 국민 사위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순위 구 위부터 오 위. 구 위, 에녹, 에녹, 육천칠백팔십 명. 불후의 명곡에서 주현미님의 데뷔 사십 주년을 기념하는 헌정 무대가 이어진 가운데 주현미님의 대표곡 짝사랑을 선곡해 무대에 올라 특유의 섬세하고 절제된 감정 표현으로 원곡의 애절함을 극대화하며 명곡 판정단의 눈시울을 적신 분입니다. 각종 무대에 올라 카멜레온 같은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팔 위 신승태, 신승태, 만 천육백 명. 한일 톱텐쇼에서 예능감과 무대 장악력을 동시에 보여주며 존재감을 과시했죠. 문경 단합대회에서 승부욕을 선보이는가 하면 박서진님과 함께한 듀엣곡 나무꾼에서도 흥을 폭발시켰는데요. 또한 지난 오월 오일 디씨 트렌드 트로트 남자 부문 인기 투표에서는 일 위를 차지해 깊은 무대 장악력으로 현장 팬뿐만 아니라 온라인 투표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입증했습니다. 칠 위 천록담, 천록담의 이정배, 만 육천오백 명. 불후의 명곡 아티스트 주현미 특집에 출연해 눈물의 블루스를 선곡, 짙은 음색과 감각적인 편곡, 재즈풍의 흥겨움이 어우러진 무대로 주현미님의 극찬을 받았는데요. 이제야 제가 제 옷을 입은 것처럼 감격스럽고 행복합니다 라고 말하며 트로트를 향한 진심을 드러냈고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손태진님을 꺾고 일 승에 이어 최종 우승까지 거머쥐었습니다. 육 위 강문경, 강문경, 이만 팔천오백 명. 한일 톱텐쇼에서 트로트 가수 서주님은 가수님과 함께한 십이 년의 여정을 밝히며 뽕시인이라는 별명에 걸맞은 성장사를 전격 공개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첫 만남을 떠올리며 당시 노래는 정직했고 담백했는데 여러 색을 입혀주면 분명 멋진 소리를 낼 수 있겠다고 느꼈다라고 말하며 단기간 성공보다는 긴 호흡으로 성장을 택한 판단이 지금의 가수님을 만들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오 위 김용빈, 김용빈, 삼만 삼천백 명.
미스터트롯 삼 분 전국 투어 대구 콘서트에서 가수님의 인기가 어마어마했죠. 대구에서 나고 자란 미스터트롯 삼진 출신으로 제가 태어나고 자란 곳이 대구이고 지금의 저를 있게 해준 것도 대구입니다. 고향 대구에서 그것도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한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라며 감격했습니다. 이어 최근 대구 한 지산에 큰 산불이 일어나 피해 입으신 분들 잘 회복해서 일상을 되찾으시길 바라겠다는 말도 잊지 않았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순위 사 위부터 일 위. 사 위, 환희, 환희팅 환희, 삼만 육천삼백 명. 현역가왕 이 분에 출연해 최종 팔 위에 오르며 트로트 가수로의 전향을 알렸죠. 현역가왕 이 전국 투어 무대에 합류해 안방과 무대를 오가는 다채로운 활동을 이어가고 있고, 예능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해 지금껏 보지 못했던 솔직한 일상부터 폭넓은 음악 행보로 전 세대 사랑을 받고 있는 무대 위의 모습까지 반전 매력 가득한 하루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삼 위 남승민, 남승민 티비 사만 삼천구백 명. 사랑의 콜센터 스타즈에서 군 복무 중인 가운데 탑세븐 멤버들과 함께 깜짝 출연해 눈길을 끌었죠. 오랜만에 방송에서 만난 가수님의 등장은 시청자들에게 큰 기쁨이 되었고 탑세븐 멤버들과의 자연스러운 케미 속에서 훈훈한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군복무로 활동은 잠시 멈췄지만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이어가는 진심 어린 모습으로 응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위 박지현, 박지후 사만 칠천팔백 명. 얼마 전 김희재 님이 진행하고 있는 더 트롯쇼에 출연해 그 또한 내 삶인데를 열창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울리는 무대를 펼쳤죠. 절제된 감정과 섬세한 표현력으로 원곡의 감동을 더욱 짙게 만들었고 조용하면서도 단단한 보이스는 관객들에게 위로를 동시에 전달했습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호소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팬들에게 진한 감동을 남기고 있습니다. 일 위 박서진, 박서진 이십이만 칠천 명. 이천이십오 년 오월 양대 오디션 유튜브 구독자 수 일 위는 박서진 님입니다. 박서진 님의 유튜브 채널은 압도적인 수치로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한일 톱텐쇼에서 박서진 님의 주도로 경상북도 문경에서 현역들의 단합대회가 화제였죠. 문경 별미 먹방부터 출렁다리 노래방, 문경새재 버스킹까지 대활약하며 색다른 웃음과 감동, 힐링을 선사하며 화요일 예능 프로그램 중 전 채널 시청률 일 위를 차지하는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박서진 님 다시 한번 일 위 축하드립니다.
트롯 스타들의 끝나지 않는 질주. 이번 유튜브 구독자 순위 조사는 트롯 스타들의 막강한 팬덤과 온라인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의 순위를 넘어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와 끊임없이 소통하고 싶어하며 유튜브 채널은 그 소통의 중요한 창구가 되고 있습니다. 각 가수들은 자신만의 개성과 매력을 담은 콘텐츠를 통해 팬들과 교감하고 있으며 이는 팬덤의 지속적인 성장을 이끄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무대 위 화려한 모습뿐 아니라 일상 속 솔직하고 인간적인 모습, 팬들과 소통하려는 진심 어린 노력 등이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는 비결입니다. 앞으로도 트롯스타들의 유튜브 채널은 단순한 홍보 수단을 넘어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소중한 공간으로 더욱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의 꾸준한 관심과 응원 속에서 트롯 음악과 가수들은 더욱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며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입니다. 진해성, 유지, 최재명, 김준수, 신유, 손빛나님의 유튜브 채널 개설 소식이 전해지면 핫토픽티비에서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